안녕하세요. <laughs> 잘 들리실지 모르겠네. 이거 이렇게 해서 더 잘 들리게 한번 해볼게요. 안녕하세요. 들어, 들어오고 계신가요? 아무도 안 들어오시는데? 어, 아, 요거 수정 잠깐만. 어, 어, 어.
진짜 바보다.
어떻게 되는 거지? 안녕하세요. 잘 들리시나요? 날씨 부산 엄청 춥습니다. 생각보다 엄청 추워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반갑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제가, 제가 이번에 라이브 할 때는 큰 마음, 어떤 마음을 단단히 먹고.
서 있는데
아, 그래요. 인사, 인사, 여러분 많이 이렇게, 이렇게 알아봐 주신 분들 감사 인사드리려고. 예, 고맙습니다. 네. 네, 오늘 재밌게 보십시오. 네네. 아, 저 도착 잘 했고요. 잘 들리시죠, 여러분들? 네, 잘 들리시면 일 한 번만 눌러 주십시오. 지금 현장은 아주, 예, 아주 좋습니다. <laughs> 아주 좋아요. 네.
안녕하세요. 저 문영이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laughs>
화면 좀 꺼주세요. 나 안 보이게.
어, 아, 안 보이게 했어요. 네, 반갑습니다. 아유, 괜찮으세요? <laughs> 라이브 방송 중이어서.
알아, 알아.
네. 지금 벡스코 앞에 와 있고요. 제가, 아, 잘 들리시는 거죠. 예, 벡스코 앞에 와 있다 보니까, 아, 이게 벡스코역에서 내리면 안 되는 거네. 아, <laughs>
네.
안녕하세요.
제 옷을 못 해가지고, 예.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할 줄 몰라가지고 안 돼요.
아, 아, <laughs> 아유, 알겠습니다.
문영이 이름 기억해줘. 어머, 보기 보다 영 젊어 보이네.
아유, 고맙습니다.
네. 어디 티리움이 어디예요?
네. 네?
어디 티리움? 어디 티리움?
필요?
어, 양, 양 기자가 그 지금 하고 있다던데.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어?
<laughs>
아유, 근데 몰라보겠다.
아, 네.
어, 지금 건빵 주세요. 수고 많으신데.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어, 그만 주세요, 그만 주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구독하고 좋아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양 기자가, 양 기자가 지금 하고 있, 저 사람인가?
어, 어,
하고 있다던데.
모르겠어요, 저도 잘. 예. <laughs> 네, 네, 얼굴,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릴게요.
네, 볼 일이 있어가지고. 나는 세 시에 보거든. 아, 다섯 맞아, 맞아.
네, 저도, 저도 해운대로 넘어갈 거예요. 네, 좀 이따 봬요. 재밌게 보십시오. 네.
네. 어, 히어로 라운지는 들어가기가 너무 애매할 것 같고요. 오, 너무 추워요. 오늘 생각보다 너무 춥고, 그 현장들 한번 이렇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래도 여기 부산에 왔는데 여러분들 그 해운대에는 가야죠. 해운대에 가서, 해운대 바람이 정말 엄청 엄청나다고 해요. 바람이 엄청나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어, 그래도 한번 가서 임영웅님의 그 감격, 감격적인 <laughs> 그걸 한번 봐야죠. 음, 보고. 예, 추운데 조심해야죠. 진짜 많이 바람 분대요. 부산이 저 그냥 여기 벡스코인데도 바람이 상당합니다. 어, 서울은 날씨 자체가 너무 춥고, 어, 그죠? 서울에서 왔는데 날씨 자체가 너무 춥고, 부산은 바람이 많이 부네요. <laughs> 그래도 어, 현장 분위기를 여러분들께 좀 전달해 드리고자 이렇게, 어, 라이브 방송을 켰고요. 추운 것도 추억이겠죠. 저는 이제 파워 P다 보니까, 어, 다 좋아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아요. 이것도 좋고 저것도 좋은 상황이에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어, 저 친구랑 한번 또 얼굴 한번 쓱 봐야지. 저 친구는 <laughs> 이렇게 안녕. <laughs> 음, 영웅이 캐릭터랑 인사 한번 했습니다. 네. 현장이 정말 추움에도 불구하고 많은 사람들이 웃으면서, 예, 임영웅님의 이 부산 콘서트의 마지막을 이렇게 함께하고 있습니다. 마, 마콘의 아쉬움도 있지만 또 이렇게 끝까지 함께 해주는 또 그런 맛이 있잖아요. 그죠? 이렇게. 아, 아, 근데 괜찮습니다. 근데 저 너무, 너무 무슨 여행객처럼 하고 다니, 하고 오지 않았나요? 너무 여행 스타일이어서 좀 느낌이 맨날 차를 몰고 다니다가, 그죠? 맨날 차를 몰고 다니다가, 안녕하세요.
뮤직통.
네, 반갑습니다. <laughs>
머리가 머리가 뭐 파마하셨어요?
아, 예.
너무 예뻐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머리 빠마했냐고. <laughs> 아, 웃겨. 반갑습니다. 네.
아, 잘 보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저 얼마나 용기 내고 있는지 아시겠죠? 예, 막 이렇게 더 친, 더 이렇게, 이렇게 안, 안녕하세요 이렇게 인사하고 더. 근데 음, 귀하잖아요. 이 마지막 임영웅님의 부산 콘서트의 마지막을 함께 하고자 이렇게 와 계신 분들 너무 귀하고 너무 좋아서 저 영웅이 캐릭터 한 번 더 있습니다.
큰, 큰 영웅이, 큰 영웅이, 큰 영웅이, 큰 영웅입니다. 저거. 얼굴이 최대한 안 나오게 멀리 가는 거예요. 아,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러세요? 아, 아, 맞습니다.
올체에서 만났는데.
봤어요. 예, 기억합니다. 기억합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어떻게 오실 줄 알았.
<laughs> 어, 저 막콘에 온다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보니까 막 원래 마콘 아니었잖아요.
네. 네, 준콘이었다가 감사하게도 막콘 티켓을 갖고 계신 분이 어, 혹시 막콘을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냐고, 자기는 준콘을 가고 싶다고 그래가지고 그분과 제가 직접 바꿨어요. 예, 근데 그분과 주소가, 아니, 저, 저, 앉는 자리가 거의 비슷합니다. 예. 아, 사진 한 장 찍어, 찍어 드릴까요? 요거, 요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이렇게 안 보이게 하고요.
아, 이렇게 자, 이렇게 찍을게요.
예. 하나, 둘, 셋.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어, 여러분들, 이렇게 지금 그 와 계신 이 요 라이브 방송에 와 계신 분들께 더 신경을 써드려야 되는데, 제가 지난 라이브 방송 때 말씀을 드렸어요. 이렇게 라이브 방송을 틀면 알아봐 주시면 너무 감사하게 인사하겠다고 말씀드렸거든요. 그래가지고 오늘 더 특히 많은 분들이 이렇게 인사하러 와주시는 것 같아요. 라이브 방송 보시면서. 그래서 어, 큰 영웅이 되게 인기 많네. 큰, 야, 작은 영웅이보다 큰 영웅이가 더 인기가 많은 느낌인데, 역시 남자는 키가 커야 되나? <laughs> 역시 남자는 키가 커야 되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저 이렇게 저분이 이렇게 나올 때 한번 큰 영웅이 한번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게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재밌게 보세요. 아, 네. 아, 그래요? 재밌게 보십시오. 네네. <laughs> 반갑습니다. 아, 아, 예, 예, 예. 네.
이걸로 찍어야지.
네, 그거로 찍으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좀 찍어주세요.
네.
이거 좀 찍어주세요.
요렇게 해서, 어. 아,
저 팬이에요. 어.
아유, 고맙습니다. 아유, 팬이란 임영웅님 팬이죠.
아니, 일요일마다 하는 거 노래 다 보고.
어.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요거는 제가 지금 라이브 중이고, 예, 가지고 계시는 휴대폰 있으시면 제가 찍어 드릴게요.
아, 우리 여기 있다.
음.
저, 저 가면 안 되겠네. 여기 옆에 있네. 옆에 옆에 서가 있네.
어. 제가, 제가 이렇게, 이렇게 해서 찍어 드려도 돼요.
예.
아유, 고맙습니다.
실물이 훨씬 좋네요.
아유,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쪽으로 보시죠.
아, 예.
저, 제만, 저만 나오게 이렇게 라방할게요. 고맙습니다.
안 나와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반갑습니다. 네네.
어, 저기 그 히어로 아임히어로 우체국이랑 응원봉 페어링 뭐 봤지만, 우리가 계속 봤지만 그래도 아, 이제 정말 막콘이다라는 생각이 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뭔지 아세요? 뭐냐면 이제 여기 히어로 우체국 응원봉 페어링 뭐 이렇게 위에 붙어있는 현수막 색상을 보시면 색상이 이제 바랬죠. 저기 저렇게 보시면 이런 데 색상들이 이제 바랬습니다. 처음에는 굉장히 진한 색상이었는데 이렇게 색상들이 바랬어요. 아, 진짜 어, 임영웅 아임히어로 투어 이공이오와 이공이육의 마지막이 됐구나라는 생각이 드는 게 여기가 이렇게 바랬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물론 이, 이 친구는 바라지 않았어요. 이 친구는 바라지 않았습니다. 아, 이 친구 아주 쨍해요, 쨍해. 네, 아주 쨍합니다. 요 컬러 아주 제가 아주 너무 좋아하죠, 제가. 이 컬러 너무 예쁘잖아요. 근데 지금 보세요. 요 색상이 이제는, 네, 반갑습니다. 이 색상이 바랬어요, 이제는. 예, 아쉽다, 좀. 뭔가 진짜 투어 이공이오와 이공이육이 끝났구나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곧 있으면 이제 출발해야죠. 이제 벡스코에서 도착했다라는 거 한번 말씀드리고, 지금이 한 시 삼십 분이니까 여기서 한 이십, 삼십 분이면 간다라고 했거든요. 예, 그래서 여기서 한 십 분 정도, 십 분, 십오 분 정도 라이브 방송으로 더 여러분들이랑 인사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해운대로 넘어가서 해운대 마지, 그러니까 월요일부터 일요일이니까 오늘이 마지막이잖아요, 여러분들. 오늘이 마지막이라서 여러분들이랑 꼭 그걸 라이브 방송으로 또, 또 라이브 방송 키, 킬 건데 또 오실 건가요? <laughs> 라이브 방송 또 킬 건데. 저, 저 라이브 방송 오늘은 좀 많이 킬 마음으로, 예, 왔습니다. 아, 제가 한동안 그 뭐랄까, 아, 이게 어려웠어요. 이, 이 라이브 방송을 켜서 여러분들이랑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laughs> 라이브로 이렇게 인사, 인사하러 오셔서. 아, 예. 아이, 아이, 고맙습니다. <laughs> 요거 한번 보여드려야겠다. 고맙습니다. 네. <laughs> 영수증, 고척 영수증. 아, 대박. 이걸 영수증으로 이렇게 만드셨어. 대박이네요, 진짜. 와. <laughs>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네, 오늘 혼자 왔어요. 예. 원래 처음에 그렇게 얘기했다가 지금 뭐야 이렇게 첫째 딸이 어디 이렇게 뭐 가, 어디 가게 돼가지고 아이고 그럴 바에는 차라리 예, 그냥 원래 차를 몰고 오려다가 그래서 그냥 어, 케이티엑스 타고 왔어요.
아, 차 안 가져오셨.
예, 예, 그래서 거의 뭐 배낭, 배낭족처럼 이러고, 이러고 왔잖아요. 이러고, 이러고 왔습니다.
그럼 바로 가세요.
이러고 오늘 저 해운대 쪽에서 자고 내일 아침에 갑니다.
그 라망 하신다 그러셨잖아요.
네, 얼굴 안 나오게 해드리는 게 편하시죠?
아, 뭐 상관없어요.
네. 아,
뭐, 아이.
아, 연예인이라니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예.
저번에 눈 감고 찍었다.
<laughs>
<laughs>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세요. 네. 아, 저 기억이 안 나요.
혹시 몇 구역이세요?
<laughs> 제가 그런 걸 잘 기억을 못하는 편이어가지고. 예. 아, 전 전혀, 절대로 저는 막 그런 연예인이다, 뭐 저의 팬이다, 이런 얘기를 하시면 지금 되게 마음이 곤란하고 그렇습니다. 예. 되게 응원해 주시고 구독자이고, 어, 서로 되게 감사하는 그런 마음은 너무 좋은데요. 어, 임영웅님 팬이죠. 모두 다 임영웅님 팬입니다. 네. 아, 그건 있죠. 그건 있어요. 어, 여기 와 있는 모든 사람들 중에 임영웅님 한 뭐 한 다다음 번 정도로 어, <laughs> 인지도가, 인지도가 좀 있는 거는 맞는 것 같아요. 오구 할배님 오시면 오구, 오구 할배님이 좀 더 위시고요. 아, 오구 할배님, 오구 할배님 오셨네. <laughs> 오구 할배님 오셨네. 딱 얘기하자마자 오구 할배님 오셨네.
오갈매기 어디 계세요?
아니, 아니, 여기, 여기 라이브 중에, 라이브 중에 오셨어요.
아, 저 저기서 기다리고 있어요.
어디요?
어, 뮤- 뮤직통 왜 어디 어디서 오시나 그러고.
오구 할배 계세요?
응? 아니, 오고 안 계신데 뮤직통님 기다리는 분.
네. 어디, 어디서 저를 기다려요? 어, 어디서 기다려요? 어. <laughs> 아, 반갑습니다.
너무 너무 우리 좀 찍어줘요. 우리 좀.
<laughs> 아, 이렇게 찍어드려도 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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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줘, 올려줘.
괜찮아요? 아,
올려줘, 올려줘.
아, 반갑습니다. 아, 아, 웃기다. 너무 재밌다. 아, 여기서 저를 기다린다니까 너무 웃겨가지고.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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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다리고 있었어.
반갑습니다.
그래서 뮤직통님 왜 안 오시나 그러고 지금 기다리고 있었어.
건행 한번 해주시죠. 건행. 건행.
그네.
임영웅님 화이팅 한번 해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뮤직통님하고 사진 한번 찍어야 되는데.
<laughs> 아, 고맙습니다. 오늘 재밌게 보세요.
네.
네. 아, 사진 찍어주세요.
우리 사진 찍어가라.
네, 사진 한번 찍어주세요. 제가, 제가 이렇게, 이렇게 찍어도 되고요.
네, 이렇게. 뮤직통 처음 봤네.
네.
완전 젊고 멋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아주 멋있어. 몇 년 전보다 더 젊어진 어, 더 젊어졌네.
자, 하나, 하나, 둘, 셋.
은행.
한 번 더.
하나, 둘, 셋.
하나.
짠. 아이, 감사해요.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laughs> <laughs> 아니, 오구할배님 그 얘기하시니까 갑자기 오구할배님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laughs> 아유, 반갑습니다.
내가 만날 때 저거 보고 있는데 유튜브 보고 있는데 오 할배 어디 있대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오구할배님은 가셨을걸요? 어제까지 보시고?
아니 아니 오늘 오늘 마지막 보고 가네.
지금 해운대 가, 가 계신데요? 해운대로 넘어가야겠네.
마지막 보고 목요일 날 내려와 보러 하나 구하려고 보러.
아, 그래요? 아유, 저는, 저는 잘 몰라요.
아니 그
아, 그래요?
아이고 반갑다.
아, <laughs> 고맙습니다.
맨날 유튜브 보는데. 아이고 총각 같다 총각 같다.
네. <laughs> 재밌게 보십시오. 네. 아, 오구할배님은 가 계시는구나, 해운대에.
아침에 아니 목요일 날 나가 오늘 막판 보고 올라가네.
아. 아, 막콘 보고 올라가신대요?
해운대 그거 호텔
음, 그렇구나.
가족들 다 왔어요.
아.
가족들 다 내려온다지.
아, 저 이번에 가족이 다 오지 못하는 상황이 돼서 저 혼자 내려왔어요.
아이고야, 무슨 탤런트가 너무 좋아.
<laughs>
만날 때 누구만 보다 유튜브만 보다.
네.
찍었어. 어? 나는 어디서 이제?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 어, 이렇게 먼저.
반갑습니다. 네. 아, 예, 사진 좀 찍겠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뮤직통 인기가 대단해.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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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슨 인기예요. 아유, 무슨 인기예요. <laughs> 고맙습니다. <laughs> 이게, 이게 그런 거예요. 이게 <laughs> 제가, 아, 그랬구나. 오구할배님 어제까지 계시고 올라가시는 줄 알았는데 제가 잘못 들었구나. 어, 오구할배님 뵈러 가야겠는데? 오구할배님 뵈러 또 저도 어, 해운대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해운대가 지금 한 시 삼십팔 분이니까 두 시 반쯤에 키시겠죠? 어, 그러게요. <laughs> 오구할배님 채-, 채널에서 아마 저도 뵙, 뵙지 않을까? 아니면 제가 그냥 따로 킬까요? 모르겠습니다. 아직 정확하지 않네요. 네, 현장은 이렇습니다. 추운 건 추운데 그 영웅시대의 열기가 워낙에, 어, 높다 보니까 춥지 않습니다. 어. 아, <laughs> 안산여운이. 예. 어, 안녕하세요. 아유, 반갑습니다. 아유. 아유, 고맙습니다. 예. 아, 그렇구나. <laughs> 그, 아까 얘기하다 만 건데, 임영웅님 다음으로는 제가 봤을 때 오구할배님이 가장 유명하신 것 같습니다. 여기서는. 그쵸? 이 씬에서는. 그 다음 저 정도 되지 않을까요? 예. 오케이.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도 예쁘네. 요, 요, 요 색깔로 해가지고 예쁘네요. 그쵸? 자, 앞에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어, 쭉 가서 많은 분들이 요거, 요거 한번 좀 제대로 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러게요. 첫날 뛸춤 부분 영일님도 계셨다라는 얘기 들었습니다. 사진 많이 찍으셨다고 들었습니다. 아, 어제 너무 재밌으셨어요? 아, 저 오늘 재밌게 볼 겁니다. 엄청 재밌게 보고 즐거운 시간을 보내고 끝나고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아, 아, 반가워요. 라방 보고 찾아오신 거예요?
네, 보고 지금 왔어요.
아,
고생하셔서요.
<laughs> 아유, 아유, 감사합니다. 늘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아유, 반갑습니다. <laughs> 아유,
아우, 실물 처음 너무 멋지신 거 아니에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해요. 아유, 그래요? 고맙습니다. 네. 아유, 너무 고맙습니다.
언니들 여기 찾으러 다녔는데 제가 왔어요.
<laughs> 아니, 제가 라이브 방송 오래 했는데, 그, 제가 이제 막 현장에서는 되게 이게, 이게 샤이하니까, 수줍어하니까, 키지를 못하는 거예요. <laughs> 진짜. 그래서 근데 지난 라이브 방송 때, 어, 네, 키고 있을 테니까 알아봐 주시면 너무 고맙, 고맙게 인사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제 많이 그렇게 오셔서 <laughs> 고맙습니다. 많은 분들이 주머니에다가 이렇게 그, 그 달달, 달달구리 한 것들을 쑥쑥 집어넣어 주셔. <laughs> 아, 예, 그럼요. 예, 편안하게. 예. 라이브 방송 살짝 나와도 되나요? 아니, 안 나오게 이렇게 할까요?
예, 안 나오게.
안 나오게. 안 나오게, 이렇게.
항상
고맙습니다. 아유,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재밌게 보세요. 네. 어, 예, 그럼요. 네.
우리 집사람이 사진 찍어가지고.
아, 그래요?
네, 영시대거든요.
아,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네. <laughs>
나 못 나서 못 찍겠어.
어, 아유, 왜요? 아유, 왜 그러세요? 사진 한번 찍으시죠. 네. 안 나오게 이렇게 할게요.
반갑습니다. 좋은 하루 되시고 재밌게 보세요. 네, 재밌게 보세요. 네. 아, 이게, 이게 되게 마콘이라 그런지 더 마음이 어, 너무 좋아요. 그렇지 않나요? 아, 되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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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요. 추운 건 추운 건데, 아, 너무 좋습니다. 이렇게 다들 많은 스태프분들이 수고해주고 계세요. 음, 저도 어, 오구할배님처럼 라이브 방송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네, 저쪽 한 바퀴 돌고 이제 어, 저쪽 한 바퀴 돌고 이제 해운대로 출발하겠습니다. 해운대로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내려왔습니다. 음, 엠디, 엠디, 엠디. 공식 엠디. 이렇게 많은 분들 이렇게 줄 서 계시고요. 아, 요 앵글 좋은데? 그죠? 어, 예, 현장 넘어가서 라방 키는 게 좋지 않을까? 근데 너무 사람 많으면 또 약간 힘드니까. <laughs> 어, 그니까요. 사실 저도 개인적으로 이 마콘을 제일 기대하는 것 중에 하나는 임영웅님 뭐가 하나 있지 않을까요? 오늘 이제 데뷔 십 주년인데, 그죠? 데뷔 십 주년인데 오늘 뭐가 있지 않을까? 뭐가 있지 않을까? 싶은 거예요. 네. 자, 이제 인사를 하고 해운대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진짜 사진 찍어주신 분들이 너무 친절하세요. 장난 아닙니다. 자, 저쪽이 센텀시티 쪽이니까 저쪽 가서, 자, 오늘 어, 열심히 이십삼 분, 이십오 분 찍고 마쳐야겠다. <laughs> 아, 스텔라님, 예, 제가 왜 몰라요. 근데 제가 요, 요, 요 화면으로 보면은 이게, 이게 잘 안 나와요, 제대로. 예. 네. 자, 오늘 이렇게 첫 번째, 마음 같아서는 세 번 라방을 하고 싶은데 해운대 가서 가능하면 최대한 키도록 하겠습니다. 최대한, 최대한. 네, 해운대 가서 키도록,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조금 이따 봬요. 조금 이따, 조금 이따 오실 거죠?
넘어갈게요. 안녕.